안녕하세요. 구미 수익형 부동산 전문 채널 맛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평수 대비 매매가가 저렴하게 나온 다가구주택입니다. 부동산 매물은 구미 맛동산티비. 본 매물은 대단지 아파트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으며 메인 대로변인 통근라인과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임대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전체 올리모델링된 건물로서 대지 구십칠 평의 직사각형의 반듯한 전면을 자랑합니다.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안을 위한 자동 현관문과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 벽 전체 대리석 마감으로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팔 가구, 미투 팔 가구로 총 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니투룸이 많은 구성은 전월세 등 자금 상황에 맞춰 임대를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니투룸 세대입니다. 임대 수요층이 가장 선호하는 거실 주방 분리 구조에 생활에 필요한 모든 옵션이 구비되어 있어서 현재 전세, 반전세, 월세로 다양하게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미니 투룸의 임대가가 시세 대비 낮게 형성되어 임대 수요층에게 부담 없이 계약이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원룸 세대는 현재 만실인 관계로 사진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또한 합리적인 임대가로 공실 없이 임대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미 인의동에 위치한 총매매가가 육억 이천에 인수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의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초기 인수가가 다소 높을 수 있지만 향후 반환하는 보증금의 부담이 적으며 월총 사백사십구만 원의 높은 수익으로 현재 임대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대지 구십칠 평의 육억대의 매매가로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하게 나왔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본 매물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미 부동산 맛집 맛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매물은 구미 맛동산티비.